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할렐루야. 하늘 양식과 함께 새로운 날을 시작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모세의 웰다잉. 제 장례식에 초대합니다. 평상복 입고 참석해 주세요. 조의금은 받지 않습니다. 2017년 11월 한 일본 신문에 의문의 광고가 실렸습니다. 자신의 생전 장례식을 치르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광고를 게재한 사람은 안자키 사토루로서 일본 건설기계 분야 1위 기업 고마스의 전 사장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병으로 시한부 판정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3주 뒤 그의 생전 장례식에는 회사 관계자, 동창생, 지인 등 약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그는 휠체어를 타고 모든 테이블을 돌며 참석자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눴습니다. 감사 편지도 남겼습니다. 그렇게 생전 장례식을 치르고 6개월 뒤 안자키 씨는 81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잘 죽어야 잘 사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른바 웰다잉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죽음을 삶의 일부로 인식합니다. 죽음의 질에 대한 고민도 깊어졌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본문이 전하는 모세의 죽음은 깊은 울림을 줍니다. 모세는 그토록 그리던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이행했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모세처럼 위대한 인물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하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행하며 하나님을 대신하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지만 하나님이 시키신 만큼만 행하고 지시하시는 곳에서 멈추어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는 몸이 쇠약해지거나 아파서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잘 죽는 것, 웰다잉은 하나님의 죽음 명령까지 지키는 죽음입니다. 또한 모세는 백성에 의해 장사되고 30일의 애곡 기간도 있었지만 거대한 피라미드 같은 무덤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덤의 자리를 백성은 잊어버렸습니다. 이 위대한 지도자의 죽음 이후의 모습은 거대 제국 이집트의 문화와 전혀 달랐습니다. 모세의 죽음은 살아계신 하나님만 높이는 웰다잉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도 모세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아름다운 죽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끝까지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항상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명령을 끝까지 지키며 주님이 시키시는 만큼만 기쁨으로 일하게 하옵소서. 모세처럼 죽음까지도 멋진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지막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웰다잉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